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제가 오늘은 하울 비디오로, haul이라고 하죠. 하울 비디오를 가지고 왔는데 어, 제가 최근에 산 그런 메이크업 제품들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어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제가 하울 비디오를 한 번도 찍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왜냐면 이제 캐나다에서는 보통 화장품을 살 때 한 번에 막 많이 사질 않아서 뭔가 모아놓고 리뷰할 기계, 그런 기회가 없었는데 이번에는 제가 일을 시작하고 왔다 갔다 이제 하면서 한국은 되게 화장품 사기가 쉽잖아요. 그래서 여러 개를 조금 집어서 사다 보니까 뭔가 리뷰할 만큼의 양이 좀 쌓인 것 같아서, 아 그리고 제가 오늘 조명이 지금 조금, 제가 지금 밤이라서 방에서 찍느라 좀 조명이 이쪽을 치우쳐 있는데 이게 최대한 찍는데 방해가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한번 해보면서, 그럼 일단 바로 긴 말하지 않고 시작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 간 곳은 어, 올리브영인데요. 저는 올리브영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 키스미 제품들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아, 아이라이너랑 마스카라는 꼭 키스미 제품을 선호하는 편인데, 짜잔! 제가 평소에 쓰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제가 항상 항상 쓰고 있는 어, 키스미 히로인 메이크 스무스 리퀴드 아이라이너 제품인데요. 항상 쓰기 때문에 얘는 뭐 이제 제가 다른 아이라이너 시도하기, 시도도 하지만 뭔가 얘는 DAILY 메이크업 할 때 어, 뭔가 제가 제일 기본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항상 있기는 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는 게 많이 닳아서 새로 구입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짜잔! 키스미 마스카라인데요. 그러니까 무슨 내가 키스미 덕후 같네. <laughs> 저는 마스카라는 꼭 키스미 제품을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는 약간 화장이 번지는 거에 대해서 큰 공포감이라고 해야 되나? 화장 번지는 걸 진짜 진짜 싫어해요, 저는. 그래서 꼭 마스카라는 더 잘 번지거든요. 제가 속눈썹이 짧기 때문에. 그래서 마스카라는 진짜 안 번진 제품 최대한 살라고 하는 편인데, 제가 원래 쓰던 것도 히로인 메이크 볼륨 앤 컬이고 새로 산 제품도 볼륨 앤 컬인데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얘는 볼륨 앤 컬이고 그냥 얘도 워터프루프지만 근데 얘는 아이고, 이 제품은 슈퍼 워터프루프예요. 슈퍼. 그러면 대체 워터프루프가 얼마나 잘 된다는 뜻이겠어요. <laughs> 그래서 혹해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약간 일자죠? 비교해보면은 이거는 끝으로 갈수록 좀 더 얇아지는 그런 모양을 하고 있는데 약간 어떠한 다른 차이점이 있을지 조금 기대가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슈퍼 워터프루프라고 하니까 괜히 더 기대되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오랜만에 아리따움을 갔다 왔는데요. 무엇을 위해서 갔느냐? 짜잔! 모노아이즈 컬렉션을 위해서 갔다 왔습니다. 이 세 가지 컬러를 구입해 왔고요. 제가 모노아이즈 굉장히 좋아해요. 가격도 저렴하고 색깔도 되게 예쁘게 나오는 편이라서 사왔어요. 이렇게. 일단 첫 번째부터 보여드리면 얘는 모노아이즈 이십오 번 드레스 코드 색상이죠. 얘는 되게 유명하죠. 드레스 코드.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 색상인데 약간 뭐랄까 한국 십 원 색깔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그리고 발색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보이고 딱 보여드리면 이샤. 이런 색상입니다. 은은하게 돌아요. 제가 처음에 살 때는 근데 여러 가지 리뷰를 많이 봤죠, 이 제품은. 그래서 저는 뭔가 음영 줄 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샀는데 보고 나니까 단품으로 써도 될 것 같아요. 얘만 띡 바르고 아이라인만 바르고 나가도 뭔가 꾸민 것 같은 그런 색상, 그런 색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걸 보고 뭐라 그러지? 게이득? <laughs> 그래서 되게 활용도 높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가 되는 그런 섀도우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라고 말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이 조명 때문에 <laughs> 더워서 얼굴이 점점 빨개지고 있죠. 아, 색깔을 잘 보여드리려고 지금 딱 조명을 옆에 놓고 있으니까 지금 제가 열을 다 받아가지고 하필 또 맨투맨 입고 있어 오늘. 원래 이런 거 입고 찍지도 않으면서 <laughs> 그리고 지금 더워 죽겠네. 두 번째 색상은 바로 이 색상입니다. 색깔 이름은 구십이 번 코지 터치란 색상이에요. 제가 원래 이게 되게 특, 이게 제가 나름대로 저에게 특별한 점은 저는 원래 섀도우 쓸 때 펄이 있는 걸 굉장히 선호하는 편이에요. 저도 몰랐는데 제 섀도우도 보면 되게 펄이 되게 크고 입자가 굵고 좀 자글자글한 펄을 되게 선호하나 봐요. 저도 모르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제가 단품으로 사는 섀도우 중에서는 거의 최초로 펄이 없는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코랄빛 도는 핑크색인데 막상 발색을 해보면 되게 진한 핑크색 느낌이 나요. 오, 오 이뻐. 이런 색깔이에요. 되게 발색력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저 지금 이거 얼마 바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한 번에 이렇게 딱 진하게 나오는데 데일리로 다른 색깔들이랑 잘 매치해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이뻐. 잘 산 것 같아요. 약간 딸기 우유 색깔 같아요. 이렇게 해보면 진짜. 헤헤. 다음은 따다! 주황색이에요. 오렌지. 색깔 이름은 스파이시 터치라는 색상인데요. 딱 이런 색깔이에요. 어, 딱 이 색깔이다. 오, 이거야, 이거야. 근데 이제 제가 원래는 예전에는 주황색을 되게 많이 썼었어요. 주황색 섀도우를 한동안 꽂혔어서. 근데 그 이후에 주황색 섀도우 사는 일이 거의 없었는데 뭔가 딱 보고 이제 봄도 오고 좀 산뜻해지고 <laughs> 싶어가지고 오랜만에 주황색 섀도우를 한번 사봤습니다. 얘는 이제 드레스 코드보다는 확실히 조금 펄이 더 작은 편이고요. 이런 아주 진한 색깔이에요. 이렇게. 음. 이런 느낌. 얘도 되게 발색이 진하게 돼요. 확실히 이렇게 비교해보시면 드레스 코드보다는 이 아래 빡 이렇게 나오잖아요, 얘네들은. 그래서 확실히 이 색깔은 뭐랄까? 음, 귤 껍질 색깔? 조금 진한 귤 껍질 색깔? 아니면은 왜 그거 있잖아요. 떡볶이 먹고 입가나 떡볶이 묻었는데 이렇게 말라가지고 나중에 여기 약간 이렇게 좀 주황색 되잖아요. 알죠? 빨갛게 안 되고 주황색 되잖아요. 이렇게 옆에. 그런 색깔? <laughs> 이쁘단 뜻이에요. 얘는 뭔가 단독으로 쓰기보다는 전체 화장에서 포인트 줄 때 쓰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더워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더워. 진짜 더워요. 지금 카메라도 열받아가지고 한번 꺼졌었어요. 무슨 지금 밖에는 영하 십 도던데 거의. 방은 무슨 삼십 도야. <laughs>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오랜만에 네이처 리퍼블릭을 가봤어요. 그래서 구매한 제품들은 따다! 이거는 네이처 리퍼블릭 보테니컬 에코 크레용 아이즈라는 색상인 제품인데 얘는 golden pink, dark brown 이렇게 해서 핑크색 계열 그리고 브라운 계열 하나씩 샀어요. 제가 원래는 스틱 섀도우를 잘 안 써요. 왜냐면 제 생각엔 스틱 섀도우가 조금 뭐라 그러지? 활용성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조금 기능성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이미지가 박혀있어서 잘 안 사게 되는데 얘는 뭔가 색깔이 너무 이뻐서 저도 이끌려서 산 것 같아요. 이렇게 돌리면 나오는 제품들이에요. 이렇게 슉슉슉 엄청 많이 나와요. 일단 golden pink 색상은 이렇게, 이름은 golden pink라는데 뭐라고 하지? 인디 핑크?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좀 탁한 핑크색, 핑크색 베이스에 펄이 자글자글 박혀있는 펄이 금색이에요. 그 비교해보면 이 핑크랑 이 핑크랑 좀 다르죠, 느낌이. 밝은 핑크색이고 얘는 조금 탁한 느낌이죠. 그게 제가 말하려던 거였어요. 제가 표현력이 조금 떨어져가지고. 되게 크리미해요. 부드럽고. 그래서 저도 뭐 이렇게 이끌려서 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은 어딨냐? 다크 브라운 색상인데요. 이런 딱 진한 색깔이에요. 동메달 진한 느낌이에요. 음. 어, 색깔 자체도 얘도 되게 블렌딩이 잘 되거든요. 대체적으로 그 텍스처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평소에 스틱 섀도우한테 갖고 있던 그런 고정관념을 조금 깨줄 수 있길 바라며 써보는 걸 기대하고 있답니다. 마지막은 제가 오랜만에 에뛰드하우스 가가지고 립 제품을 샀는데요. 이거 되게 요즘 광고 많이 하죠. 크리스탈이 광고 많이 하더라고요. 지하철역이나 이런 데서. <laughs> 이름은 에뛰드하우스 Color in Liquid Lips. 색깔은 Pink in Happiness라는 색상인데요. 이렇게 생긴 제품입니다. 따다. <laughs> 색깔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쨍한 게 립스틱인 줄 알고서 이렇게 여는데 안 열리더라고요. 진짜 계속 이랬어요. 아, 왜 안 열려? 막 이러면서. 그래서 직원분 옆에서 아, 돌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그래요? 이러고 이렇게 돌려서 열라고 이렇게 막 이렇게 해봤어요. 근데 이게 이렇게 열릴 줄 알았지 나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laughs> 다 아셨나요? 이렇게 해서 돌... 립글로 립글 어. <laughs> 립글로즈예요. 완전 색깔에 반해서 산 케이스? 이렇게? 음, 네, 네온빛 돌면서 조금 진해요. 근데 되게 쨍한 분홍색? 이렇게? 딱 이 색깔이에요. 제가 지금 맞아 입술에 바르고 있어요. 제가 입술 제품 살 때, 립 제품 살 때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색깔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저는 두 개 딱 보는데 어, 각질 부각되는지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좀 건조해지는지가 제일 중요해요. 제가 입술이 좀 건조한 편이거든요. 이거 촬영 때문에 발랐단 말이에요. 방금 전에 처음으로. 근데 생각보다 진짜 촉촉해요.
약간 건조하고 딱 바르자마자 발, 그 가, 바, 각질 부각이 될 애들은 바르면 느낌이 바로 와요. 뭔가 뭐랄까 푸석푸석한 느낌? 스티로폼 같은 느낌이 딱 오는데 지금 이거 찍느라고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지금 발라놓고 있는데 안 뜬다는 거는 지금 각질 부각이 별로 느낌이 안 오거든요. 생각보다 저랑 색깔도 잘 어울리는 것 같고 해서 앞으로 조금 애용하게 될 것 같아요. 특히 봄에. 봄이랑 좀 잘 어울리는 색깔 같아요. 다음 산 거는 제가 이건 뭐 다들 아실 거예요. 꽤 유명한 제품이라서 디어 달링 틴트 오렌지 레드 색상. 이것도 제가 원래 쓰는 틴트예요. 근데 제가 이거는 원래 항상 파우치에 갖고 다니거든요. 수정용 화장으로 이렇게 다 썼어요. 근데 제가 원래 웬만하면 립을 다 안 쓰거든요. 끝까지. 근데 얘는 다 썼단 말이에요. <laughs> 그래서 보충 리필용을 하나 더 샀습니다. 뭐랄까 얘는 주황색에다가 약간 주황색인데 약간 레드 섞여 있어서 그런지 어떤 화장에도 약간 잘 어울리는 색상이라서 항상 얘 수정 화장용으로 갖고 다니기 때문에 하나 구입을 다시 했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처음 해보는 하울 비디오가 끝났습니다. 또 제가 처음 찍는 하울 비디오라서 되게 횡설수설한 것 같아요. 뭐 제가 메이크업 할 때나 이럴 때 좀 이런 색상은 이 색깔은 어떻고 저건 어떻고 설명해드린 적은 있지만 딱 본격적으로 앉아가지고 화장품 딱 하나에 대해 색상이나 뭐 이런 걸 설명하게 된 거는 처음이라서 조금 말도 왔다 갔다 그리고 좀 표현력도 제가 좀 떨어지는 편이라서 한국어가 <laughs> 그래서 조금 쟤 뭐라는 거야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제가 이제 앞으로 연습해서 고쳐나가도록 할게요. 어, 이제 다음 하울 비디오를 위해서 여러분들 되게 구매해보고 싶었다던가 아니면은 뭐 리뷰를 봤는데 어떤지 확실히 알아보고 싶다라는 제품들, 궁금한 제품들 있으시면 아래서 써주세요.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써봤는데 되게 좋더라 추천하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 또 써주세요. 그러면 제가 또 그것도 사가지고 어떤지 하울 비디오 한번 더 찍어보고 싶더라고요. <laughs> 권유해주시거나 언니 이거 한번 해보세요 라고 사보시면 안 돼요? 어떤지 알려주시면 안 돼요? 하시면 제가 그 제품을 사가지고 리뷰를 한번 해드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저는 여러분 다음 비디오에 조금 더 뽀송뽀송한 <laughs> 모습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저는 이미 시간이 늦었으니까 이만 자러 가볼게요. 그럼 안녕. 아, 그리고 환절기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추워 추워. 안녕.